곡선에 물들다. 김부조. 강물이 때때로 마을을 휘돌아 흐르는 것은 결코 휘어짐이 아니다. 강물은 풍문으로 떠도는 그 강 끝의 비밀을 가리기 위해 곡선의 묘미를 넌지시 곁눈질할 따름이다. 강물이 때때로 굽이진 노래를 부르는 것은 결코 무너짐이 아니다. 강물은 비껴설 수 없는 올곧음과의 상생을 위해 곡선의 멋을 슬며시 흉내낼 따름이다. 인생의 길은 그 끝이 가려진 곡선. 내가 기꺼이 둘러서 가는 것은 그 곡선에 물들기 위함이다.